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날씨도 그렇고 또 현재 요새 속초 쪽에는 낚시가 이렇게 썩 잘 되는 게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오늘은 컴퓨터 앞에서 여러분과 같이 이 겨울철의 꽃이라고 하는 볼락 낚시 중에서 캐스팅볼을 많이 요새 활용하는 사람이 이 낚시 인구들이 많이 늘었습니다. 그래서 캐스팅볼 가지고 할 수 있는 낚시, 그 다음에 이 우리가 꼭 볼락 낚시만을 위해서 이 캐스팅볼을 활용하는 게 아니고 요새는 전국적으로 다녀보면 시화지구나 아니면 새만금지구, 또 이 남해안 쪽에도 갯바위 낚시나 많이들 낚시들을 할 때 이 캐스팅볼들을 많이 활용하는 걸 보고 낚시 입문을 했거나 아니면 이 볼락 낚시를 많이 하는 분들을 위해서 캐스팅볼 종류와 이 캐스팅볼을 운영을 어떻게 하는 방법이 현명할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크게 나누면 캐스팅볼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게 그래도 이 floating 타입과 그 다음에 sinking 타입, 그 다음에 fast sinking 타입, 이런 세 가지 종류를 우리가 캐스팅볼의 종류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그 볼락 낚시에서 지그 헤드만 가지고 이 가벼운 지그 헤드 0.5g부터 무겁게는 물살이 센 데서는 보통 15g까지도 씁니다만은 이렇게 많은 지그 헤드를 활용하다 보면 어느 때는 이 발 앞에 이런 데서만 낚시를 하지 멀리 보내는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캐스팅 볼이라는 거 아니면 메바루 볼이라고 하기도 하죠. 이런 것들이 생겨서 났는데요. 지금은 이것들이 일반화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새만금이나 시화지구나 석축지역 이런 데서는 걸림이 많고 또 멀리 지그 헤드 하나만 가지고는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이런 그 석축이 많이 쌓여 있는 데서 걸림을 예방하기 위해서 혹은 또 캐스팅을 좀 멀리 보내서 석축을 지난 약 15m 내지 20m를 넘는 이런 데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캐스팅볼을 많이들 활용합니다. 사실은 그 새만금 같은 데서는 이 캐스팅볼보다는 그래서 오래전부터 변칙 채비라고 하는 이 찌에다가 일반 찌낚시처럼 구멍찌에다가 도래를 달고 구멍찌에다가 쿠션을 달고 그 밑에 도래를 달고 그 다음에 목줄을 달고 그 다음에 지그 헤드를 써서 그 찌 무게만큼의 지그 헤드를 맞춰서 대략 맞추는 겁니다. 뭐 이 찌낚시처럼 부력을 정확히 맞추는 게 아니라 대략 맞춰가지고 찌 매듭이 없이 그냥 전유동처럼 던져가지고 우럭을 잡는 이런 데 많이 활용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 캐스팅 볼도 지금은 가보면 이 캐스팅 볼을 가지고 우럭 낚시를 겨울철에 우럭 낚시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렇게 붙들고 얘기를 해보면 나름대로 장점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그 장점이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석축을 넘어서야 고기들이 석축 너머에 많이 고기들이 몰려 있고요. 석축 속에도 고기들이 있지만 걸림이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석축 너머까지 캐스팅을 하기 위해서 이런 그 캐스팅 볼들을 많이 쓰고 메바루볼이나 이런 볼을 활용해서 캐스팅을 위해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캐스팅볼이나 변칙 채비를 쓰면 유리한 게 볼의 무게로 20m 내지 30m 이상을 캐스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석축을 지나서 고기들이 모여서 노는 이 자리까지 캐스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캐스팅 볼들을 많이 쓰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멀리 캐스팅을 보내기 위해서 많이 활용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석축 같은 데는 걸림이 많기 때문에 지그 헤드는 더군다나 봉돌과 같이 바늘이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가라앉으면서 이 돌에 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민물에서도 그렇습니다만은. 그래서 이런 석축에서는 걸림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그 헤드를 걸림을 예방하기 위해서 바로 이 메바루볼, 캐스팅볼, 변칙 채비 뭐 이런 거를 많이 씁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세 번째로는 이 캐스팅볼을 활용하면 우리가 캐스팅을 하고 지그 헤드만 가지고 할 때는 뭐 5m, 10m면 끝나는 이 비거리가 캐스팅볼을 통해서 20, 30m를 당길 수 있다면 그 먼 지역에서는 지그 헤드가 사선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입질이 와도 잘 파악이 안 됩니다. 그렇지만 이런 변칙 채비나 이런 캐스팅볼을 통해서 채비를 해서 캐스팅을 하게 되면 약 70 내지 80도 각도로 지그 헤드가 수직을 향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우선 밑걸림에 좋아하고요. 또 고기들에게 시선을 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캐스팅한 후에 지그 헤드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동안에 이 캐스팅 볼이 원줄을 잡아주고 천천히 바닥으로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걸릴 확률도 적지만 고기들이 캐스팅 후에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고기들에게 시선을 끌기가 또 유인하기가 상당히 유리한 점도 있다. 그래서 이 캐스팅볼을 쓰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요건을 맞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캐스팅 채비를 해야 되는데요. 그래서 이 캐스팅 채비는 어떻게 보면은 이 floating 타입과 sinking 타입, 그 다음에 fast sinking 타입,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자면 floating 타입은 캐스팅을 하고 수면에서 캐스팅볼이 잡고 있을 때 지그 헤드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고기들을 유인하는 이런 형태를 이루기 때문에 고기들을 유혹하기가 쉽다. 또 바이트를 받기가 쉽다. 우리가 이제 이런 이점이 있어서 이런 채비를 많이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floating 타입도 그렇지만 sinking 타입은 그럼 뭐냐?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처음부터 이 floating 타입이나 sinking 타입이나 캐스팅을 하고 나면 floating 타입도 지그 헤드 무게에 따라서 대충 이 부력을 잡아가지고 지그 헤드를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Floating 타입의 캐스팅 볼을 라인을 따라서 이 지그 헤드가 천천히 내려가기 때문에 바닥 걸림도 예방하고 고기들 입질을 받기가 아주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, 이 sinking 타입은 이 floating 타입보다 좀 무겁습니다. 그래서 제 무게로 캐스팅을 하고 나면 제 캐스팅 볼 무게로 천천히 내려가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sinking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fast sinking 타입을 좋아해서 빨리 가라앉혀서 고기들이 노는 바닥층에 고기를 노리기 위해서 빨리 내리는 그런 sinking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거는 각자가 좋아하는 형태로 합니다만은 알아야 될 게 기본이 되는 게 floating 타입이기 때문에 floating 타입 가지고도 sinking 타입 가지고 응용을 하면 또 fast sinking 타입 마냥 빨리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를 지그 헤드 무게로 본인이 낚시를 하면서 터득을 하면 floating 타입 하나 가지고도 얼마든지 sinking 타입이나 fast sinking 타입으로 우리가 변칙으로 쓸 수가 있다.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 운영 방법에 대해서는 금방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낚시를 할 때 보면 봄부터 뱅에돔 낚시를 많이 합니다. 그럼 뱅에돔 낚시는 가급적이면 아주 예민한 찌에 제로찌나 2제로찌나 아니면 3제로찌나 요 세 가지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. 이 전유동으로 해서 이 뱅에돔 낚시를 할 때도 보면 이 뱅에돔 낚시를 가볍게 그래서 제로찌들을 많이 쓰는 것이고요. 또 여기에 도래도 안 달고 직결을 해서 아주 예민한 채비를 만들기 위해서 제로찌를 쓰는데, 이 제로찌도 우리가 그냥 순수한 제로찌가 있고 알파 제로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알파 제로찌는 이 새우 무게로 인해서 서서히 가라앉도록 만든 게 알파 제로찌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알파 제로찌를 쓸 때는 봉돌도 예를 들어서 뭐 G5나 G4나 G3나 이런 거를 달아가지고 새우를 끼워서 낚시를 하는 걸 많이 봤을 겁니다. 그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floating 타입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이 캐스팅 볼이 16분의 1 지그 헤드와 적절한 부력이 된다라고 판단이 세면 이거는 현장에서 한번 파악을 하는 게 좋겠죠. 그거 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캐스팅을 한 뒤에 라인을 천천히 주면 지그 헤드가 그만큼 천천히 가라앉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서히 떨어지는 게 고기들한테 많은 유인을 할 수 있고 시선을 끌 수가 있고 또 고기들에게 어필하기가 좋은 게 바로 이 지그 헤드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벼운 지그 헤드를 쓰는 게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floating 타입을 많이 쓰는데요. 우리가 이제 예를 지금 들은 거 16분의 1 온스 지그 헤드를 쓸 경우에 요거보다 좀 물살이 세고 그렇다면 8분의 1 지그 헤드를 쓰면서 똑같은 floating 타입의 이 캐스팅 볼을 캐스팅하고 원줄을 서서히 놔줌으로 인해서 지그 헤드가 아주 천천히 가라앉도록 이렇게 운영의 묘를 살리면 이 floating 타입의 캐스팅볼 하나 가지고도 sinking 타입의 아니면 fast sinking 타입처럼 지그 헤드 무게를 가지고 조준을 해서 내가 거기에 필요한 이런 그 운영을 하면 얼마든지 이 캐스팅볼을 운영할 수가 있다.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sinking 타입을 또 좋아하시는 분은 반대로 지그 헤드를 가감을 해서 sinking 타입 찌를 캐스팅볼을 사셨다. 그러면 이 sinking 타입용 캐스팅볼에 지그 헤드를 좀 더 가볍게 쓰면 그 sinking 타입 무게보다 지그 헤드가 가볍기 때문에 또 수면에서부터 내려가는 채비가 내려가는 게 천천히 내려가겠죠. 그래서 이 채비를 정렬하는데 온갖 신경을 다 써서 낚시를 하면 아주 재미있는 낚시가 됩니다. 그래서 서해에서는 보통 우럭 낚시할 때, 그 다음에 동해에서도 역시 우럭 낚시나 볼락 낚시를 할 때, 근데 이제 보통 볼락 낚시나 우럭 낚시는 밤에 많이 하기 때문에 캐스팅볼에는 안에 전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지를 빼고 하면 더 가벼워지고, 전지를 끼워서 두 개 끼고 또 이 세 개도 넣어서 일부러 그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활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캐스팅볼에는 이렇게 여러 운영면에서 또 종류도 많지만 Floating 타입, sinking 타입, fast sinking 타입 이런 종류별 낚시를 가지고 여러 운영을 통해서 자기의 노하우를 마음껏 발휘하고 자기의 고집과 자기 낚시를 빛나게 만들고 남들보다 고기를 더 많이 잡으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그 캐스팅볼의 운영을 잘 해서 자기에 맞는 낚시 형태를 이뤄나가면 아주 재미있는 낚시가 됩니다. 그래서 낚시 가서 현장에 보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색다른 이런 캐스팅볼을 많이 활용 안 해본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경험한 거와 또 전국을 다니면서 낚시 잘하는 사람들을 토대로 해서 의견을 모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는 것입니다. 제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얻은 정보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한다는 의미로 지금까지 캐스팅볼의 종류와 운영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요. 그래도 보탬이 됐다고 하시는 분은 좋아요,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